여러분, 네모난 블록으로 가득 찬 게임 마인크래프트에서 진짜 컴퓨터를 만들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단순한 게임처럼 보이지만 그 속엔 엄청난 과학 원리가 숨어 있답니다. 그 비밀의 핵심은 바로 redstone이라는 붉은색 가루예요. 이 redstone 가루를 바닥에 쭉 깔면 마치 우리 눈에 보이는 전선처럼 신호를 전달할 수 있게 되죠. 그리고 redstone 횃불이라는 아이템은 작은 배터리처럼 스스로 빛을 내며 이 신호를 만들어내기도 하고요. 아주 재미있게도 들어오는 신호를 정반대로 뒤집어버리는 똑똑한 스위치 역할도 한답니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 redstone 신호가 딱 두 가지 상태, 켜짐 또는 꺼짐으로만 존재한다는 거예요. 마치 컴퓨터가 세상을 영 아니면 일, 이 두 개의 숫자로만 이해하고 모든 정보를 처리하는 것처럼요. 이 간단한 켜고 끄는 원리가 바로 마인크래프트에서 복잡한 기계를 만드는 첫걸음이 됩니다. 이제 이 redstone 부품들을 마치 레고 블록처럼 창의적으로 조립하면 컴퓨터의 가장 기본적인 생각 단위인 논리 게이트를 만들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입력된 신호를 무조건 반대로 켜짐은 꺼짐으로, 꺼짐은 켜짐으로 바꿔주는 청개구리 같은 not gate가 있고요. 또 두 개의 문이 모두 열려야만 통과할 수 있는 비밀 통로처럼 모든 입력 조건이 켜짐 상태여야만 자신도 켜짐 신호를 보내는 깐깐한 문지기 AND 게이트도 만들 수 있죠. 반대로 여러 개의 문 중에 어느 하나만 열려도 오케이 하고 신호를 보내주는 마음 넓은 OR 게이트도 가능하답니다. 자, 그럼 이 단순해 보이는 게이트들을 수천, 수만 개씩 아주 정교하게 연결하고 쌓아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? 놀라지 마세요. 더하기 빼기 같은 계산을 척척 해내는 계산기의 두뇌도 만들 수 있고요. 정보를 잠깐 기억해두는 똑똑한 메모리 칩도 가능해요. 그리고 결국엔 이 모든 걸 지휘하고 명령을 처리하는 컴퓨터의 진짜 핵심 두뇌, 바로 씨피유까지도 이 게임 안에서 탄생시킬 수 있답니다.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요. 전문가들은 이걸 튜링 완전성이라고 불러요. 아주 쉽게 말해서 마인크래프트의 redstone 시스템이 충분한 시간과 공간만 있다면 이론적으로는 우리가 쓰는 실제 컴퓨터가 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계산을 똑같이 해낼 수 있다는 뜻이에요. 네모난 블록 속에 숨겨진 무한한 논리의 세계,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지금까지 알아도무쓸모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